자, 쉽고 어렵고 어렵고 쉽고 어렵고, 오케이?
네.
예, 난이도를 측정합니다. 자, 난이 형용사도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있어요.
네.
있는데 그 전에 배웠던 가목적어, 진목적어랑 차이가 있죠. 일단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어, 난이가 어디 있어? 난이. Hard 있죠, hard. 여기는?
Hard.
예. 자, 뭐가 이상해요?
아, 저거 제일 밑에 문장이요.
아, 이, 아니, 그, is가 있어서 이상한 거예요.
목적어가 없어요.
자, 주어, find 동사, 목적어랑 목적 보어인데, 자, 목적 보어가 지금 뭘로 와야 돼요, 여기서?
아, 형용사.
네, 형용사가 와야 되죠?
그런데,
어, 근데 지금 is가 있잖아.
네, 절이 됐어요.
아, 저거 오형식인데 is가
이거 오타야.
네.
아, 어, 그거 지워요, 오타야.
들어가면 이건 틀린 문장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오타야.
Is 원래 넣으면 안 돼요?
어.
어, 아, is를 넣.
아니, 오형식을 맞춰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지금?
뭔 말인지 알아요?
네.
네.
근데 원래 여기서 주어는 생각한다, 안다, to 동사 하는 것이 형용사 하다고 이거잖아.
네. 네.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가 될 수 있죠. 명사. 이해돼요? 진짜로?
네.
어. To 동사 하는 것이 전에 거 기억해야 돼. 어, 에밀리 앞쪽을 좀 한 번만 돌려주시겠어요? 까먹은 것 같아.
어, 뭐야.
네, 여기만. 봐봐요. 주어가 동사한다.
네.
원래 어딨어? 여기 그거 안 써있나? 아, 이거. 자, 그냥 할게요, 여기다가. 원래는 뭐예요? 그녀가 알아냈다, 생각했다.
네. To
To look in
Look in
in the
the
my
right
bright side가 쉽다고.
is 아, 네, is.
원래 이거잖아.
네.
어. 그럼 여기 is가 있으면 안 되죠, 이렇게. 그 얘기하는 거고, is 있으면 안 되죠?
네.
어. 명사, to부정사가 easy하다고, 형용사하다고, 보어하다고.
네.
몇 형식?
오형식.
네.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된다 했죠?
네.
얘가 뒤로 가고 가목적어 it을 쓰는 거란 얘기죠. 그래서 she found it easy 한 다음에 진목적어가 나오죠.
네.
네, 그 얘기하는 거죠?
네.
음. 네, 원래대로 <laughs> 돌려주세요, 이제. 자, 여기, 여기죠? 어, 그래서, 이러면 안 되죠? 목적어가 보어하다고.
이거죠?
네.
어, 근데 이게 왜 틀리다? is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거 오타고. 왜 틀리다?
네. 뒤로 안 빼서.
그 뒤로 안 빼서. 음. 가주어를 쓰고 진주어를 빼고, 아니, 가 목적어를 쓰고 가 목적어를 뒤에다 빼고,
네. 아. 네? 진목적 아니에요?
아니, 진목적어를 <laughs> 빼고. 아니, 그 좀 이렇게 대답을 좀 제가 실수를 하든지 일부러 하든지 여러분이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그런데 이 난이 형용사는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네.
뭐냐 하면,
that절이 안 돼요.
어, that절이 안 되고, 어, 또 있어.
To, to만 나와요.
to만 나오고, 그죠? 자, 난이 형용, that, that절이 안 되고요.
네.
네.
우리 그, 그냥 그거는 that절 됐잖아요.
네.
근데 난이 형용사는 that절이 안 되고,
네.
어, 근데 저기 that절이에요.
또, 아, 이게 that절이 아니에요. 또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목적어예요, 이거. 얘가 앞으로 올 수 있어요.
아,
음.
아, that I.
어, 어, 얘가, that, 얘야.
that절인지 알.
어, 목적어야.
아.
그래서, I found, 나는 알아냈다. 목적어가 믿기에 어렵다고.
네.
그럼 여기 뒤에 뭐가 오면 안 돼요. 어.
네.
예를 들어서, I found, 어, 일단 해볼게요. To love him easy. 아, easy? 아, hard. Difficult 할게요. 돼, 안 돼?
어, 돼요.
돼요.
아니, 이걸 왜 썼어? 돼, 안 돼?
안 돼요.
돼요.
목적어.
아니, 그냥 할게요, 그냥. 예. 목적 없으니까 안 되죠, 당연히.
돼요.
어, 돼, 안 돼?
돼요. 안 돼요.
돼요.
자, 돼, 이거 안 되죠? 왜?
that절이 없으니까.
아,
아니, that이 없으니까.
힘이야.
아! 가목적어가 없어서.
그치.
네.
아니, 왜, 자,
이게 진목적어는 가목적어. 아,
가목적어가 없잖아요. to를 빼야지, 뒤로.
네.
자, 그를 사랑하는 것은 어렵다 라고 나는 생각했죠.
네. 네.
알아냈다, 생각했다. 발견했다 하지 말고. 근데 이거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면 안 된다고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죠.
네.
오형식이죠?
네.
그러면은 여기다 가목적어 it을 쓰고요.
네.
difficult 쓰고, 어?
네.
들어.
아니죠. to love him을 써야죠.
아,
진목적어를 뒤에다 써야죠.
네.
그래서 I found it difficult. 어렵다. 라는 걸 알아냈다. 뭐가 어렵냐? To love him. 그를 사랑하는 것이. 다 쓸게요, 그냥. I found it 어, difficult to love him이 되는 거예요.
네.
자, 근데 이게 난이 형용사기 때문에 that절 쓰면 안 되죠.
네.
예를 들어서 I found that 그 다음 뭐야?
Difficult.
It is difficult to love him. 이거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이거 that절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여기에 목적 어디 있어요?
이 to love him.
이, 아, 이 저거 to love him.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to부정사의 목적어. 어, 얘죠, 얘죠.
아.
어, 얘가 아니고 얘.
아,
얘가 앞으로 올 수 있다는 얘기지.
I found
I found
Found him
him difficult to love.
어, him. 그 다음에
Difficult
difficult to
어,
to love
love.
difficult to love
him.
까지.
네.
짝이 맞아야 돼요. 여기 him 쓰면 안 돼요.
네.
얘가 앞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I found him difficult to love. 이런 식으로 올 수가 있다.
네.
이게 바로 난이 형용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that이 앞으로 빼졌어요. I found that hard to believe 다음에 여기 뒤에 없죠?
네.
네.
that이 앞으로 간 거예요.
네.
네.
We found it hard to resist him. 자, resist 뭐예요?
몰라요.
이렇게 저항하다.
저
자, 원래 to resist, resist him, to resist him이 여기 it에 있었죠? We found to resist him hard인데 그렇게 쓰면 안 되죠? 가목적어 쓰고 진목적어 뒤로 빼고.
아.
난이 형용사. I found it hard to resist him. 근데 him이 앞으로 빠질 수가 있죠. I found him hard to resist. Resist. 이렇게. 난이 형용사는 목적어가 앞으로 빠질 수가 있다.
네.
그, 한, 앞에 한 두 번만 눌러줄래요? 다시 전으로, 전으로.
아, 아, 저는
가져와.
자, 여기, 아, 밑으로 한 번만 더. 가목적어 한번 찾아주세요. 아니, 가목적어, 어, 그렇지. 여기 보시면은, 자, 요거는 난이 형용사예요?
아니?
아니.
아니죠. 이것도 아니죠.
네.
이건 그냥 형용사죠.
네.
요건 난이 형용사죠.
네.
네.
얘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자, 보시면, 나는, 어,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이 흥미롭다는 걸, 라고 생각했다죠?
네.
근데 이거는 that절이 되죠? That절 어딨어? 여기 있죠?
네.
그래서 그들이 여전히 함께, 여기는 이제 they, 뭐, keep a pet, 아, 뭐, 나, 나는이니까 I keep a pet이죠.
네.
그러니까 I found it amazing, interesting that I keep a pet.
네.
내가 애완동물을 키운다라는 라는 것이, that절, 라는 것이 흥미가 있다라고.
네. 네.
이렇게 that절이 되는데 난이 형용사는 되지가 않는다는 얘기야. 말이 안 되죠. 알았죠?
네.
네.
인.
어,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어, 난이 형용사죠.
네.
여기 난이 형용사 있어요 또? 없죠?
없어요.
네. 이제 원래대로 해주세요.
네. 요거 오타라고 했어요.
네.
Next, please.